안녕하세요. TmaxSoft 제품 마케팅팀 박재민입니다. 오늘은 TmaxSoft의 프레임워크 제품인 ProObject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소개해 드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즈니스 프레임워크인 ProObject의 대략적인 개요와 제품의 주요 기능 소개, 그리고 구축 사례에 대해 차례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략적인 IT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됨에 따라 클라우드 시대가 활짝 열리게 되었고 각종 서비스들이 많이 생겨나게 되면서 서비스의 민첩성을 보장하기 위한 움직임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monolithic 구조에서 microservice 구조로의 전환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에 발맞춰 오픈소스 프레임워크도 급증하고 있는데요. 그중 개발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Spring Boot는 microservice 개발 분야에서 가장 인기가 높습니다. 그러나 microservice를 구축하는 데 있어 오픈소스 프레임워크를 사용함으로 인해 다양한 이슈들도 급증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MSA에 필요한 핵심 기술과의 연결과 통합하는 과정에서 많은 난관이 발생하고 있으며 시스템을 최적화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한 예로 MSA를 시도한 기업 중 16%만 전환에 성공했다는 결과는 성공적인 디지털 전환이 쉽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디지털 전환을 위해서는 MSA 환경에서의 근본적인 문제점에 대한 파악 및 해결 방안이 필요합니다. 개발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오픈소스는 그 종류가 매우 많고 이를 최적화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기업 입장에서는 기술 내재화의 어려움을 토로하면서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에 즉각적인 대응을 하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복잡한 미들웨어 환경 또한 디지털 전환의 큰 장벽입니다. 수많은 프로그램 모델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기종 언어 및 runtime 환경을 최적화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서비스 복잡도가 증가함에 따라 개발 표준화에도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 TmaxSoft는 ProObject라는 제품을 개발하였는데요. Cloud native 환경에서 다양한 문제점을 새로운 기술을 통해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심플한 연계, 통합 구조를 채택하여 MIDAS 서비스 아키텍처를 구성하였고 개발 표준화를 통해 생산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엔진을 기반으로 미들웨어를 통합하고 관리하고 클라우드로의 전환 시 재개발을 최소화하는 데 집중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ProObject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roObject는 TmaxSoft의 20년간 축적된 프레임워크 기술을 토대로 개발된 상용 제품과 오픈소스 Spring, Spring Boot를 융합하여 cloud native 최적화를 위한 신기술 기반 차세대 프레임워크입니다. 오픈소스 기반의 자바 프레임워크를 사용해 풍부한 오픈소스 생태계를 활용하였고 검증된 상용 프레임워크의 핵심 기능을 지원해 MSA 구조로 인해 발생하는 한계를 극복한 제품입니다. MSA 환경에서의 outer, inner 간 복잡한 연계에 대해 ProObject는 Service Manager 및 통합 Service Call API를 통해 보단 손쉽고 편리하게 연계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Service Manager 연계 모듈을 통해 component, 서비스 간의 연계를 통합 및 표준화하여 개별적인 연계 기능 개발 없이 Service Call API 호출만으로 자동 연계 가능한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개발의 편리성 및 생산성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또한 Service Manager를 통한 서비스와 서비스 mesh 간 느슨한 결합을 통해 서비스 mesh에 대한 의존성을 제거하였으며 서비스는 mesh 종류에 상관없이 동일한 Service Call API를 통해 일원화된 호출 방식을 유지하였습니다. 그리고 Istio, Envoy, Spring Cloud 등 다양한 mesh 연계하여 클라우드 환경 또는 mesh 환경 변화에 따른 서비스 영향도를 최소화하여 multi cloud 환경에 최적화시켰습니다. Service mesh 최적화뿐만 아니라 message queue 또한 최적화하였는데요. Service mesh와 동일하게 Service Manager를 통한 서비스와 message queue 간 느슨한 결합을 통해 message queue에 대한 의존성을 제거하였으며 서비스는 message queue의 종류에 상관없이 동일한 Service Call API를 통해 일원화된 호출 방식을 유지하였습니다. 또한 Kafka, RabbitMQ 등 다양한 message queue와 연계하였고 message queue에 대한 데이터 전달 보장을 프레임워크 기능으로 제공합니다. Service Manager와 Service Call API 기능을 통해 제품 자체의 생산성을 높이는 데 주력하였다면 ProObject는 개발자에게 스튜디오를 제공하며 Model Driven Development 기반 설계 및 개발, 테스트, 자동화된 배포 등 개발 업무에 필요한 전체 라이프 사이클에 대한 통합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개발자에게 친숙한 Eclipse 기반의 스튜디오로 GUI 기반으로 설계되어 개발자들의 니즈를 충족시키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스튜디오에서 모든 파일은 에디터를 통해서 시각적으로 UI를 제공하고 있으며 사용자는 UI를 이용하여 보다 간편하게 필요한 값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파일을 직접 고치지 않기 때문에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실수들을 줄일 수 있으며 코드를 잘 모르는 개발자도 쉽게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ProObject는 관리 편의성을 강화하는 데도 집중하였습니다. 매니저를 통해 미들웨어 별 admin을 통한 운영 및 관리의 불편함을 개선하였고, 자사 통합 엔진 기반 미들웨어 솔루션에 대한 topology 기반 통합 관리 및 운영, 모니터링 제공을 통해 관리 및 운영에 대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ProObject의 reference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은행의 사례입니다. N은행은 그룹 및 전사 클라우드 기반 디지털 금융 표준 프레임워크 플랫폼 구축 사업을 계획하였는데요. 이에 대해 오픈소스와 상용 기술 기반 컨설팅 및 분석, 설계, customizing 개발, 구축, 개발 가이드, 테스트 등 지원을 통한 성공적인 프로젝트 수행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S보험사 차세대 사업에 적용된 사례입니다. On-premise와 MSA 기반 아키텍처 구조의 채널계 및 계정계 시스템 업무에 대하여 안정성과 고성능 기반의 ProObject 프레임워크가 S보험사 차세대 사업에 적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한 K보험사의 차세대 사업 구축 사례입니다. 현재 IT 시스템의 구조적 한계로 인해 확장의 어려움을 개선하여 유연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주 목표였는데요. 특히 채널 업무를 클라우드로 이전하며 시스템을 고도화하고 연계에 대한 복잡성을 감소시키고 표준화시켰던 사례입니다. 지금까지 TmaxSoft 대표 프레임워크 제품인 ProObject의 주요 기능과 reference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TmaxSoft 홈페이지나 담당 영업대표를 통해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